안녕하세요. 권은순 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 있는데요. 얼마 전부터 정리하고 수납하고 또 집을 깔끔하게 아름답게 이렇게 유지하기 위한 어떤 노력 이런 거를 유튜브든 이렇게 많이 접하고 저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진짜 관심이 많으세요. 근데 그렇게 관심이 많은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즐겁게 생각하고요. 관심은 많은데 실제로 실천하기 어렵다, 어, 그리고 상황이 안 된다, 이런 말씀들도 많이 하시고 그런 상황들을 사실 이해도 해요. 그런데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깔끔하고 또 이렇게 정돈된 집에 살기 위한 어, 그런 생활을 해왔는데 이게 제가 특별히 막 노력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원래 그랬던 것 같아요. 아주 결혼하기 전에도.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여러분들, 많은 분들의 집에 이렇게 가보면, 아, 저거는 조금 저 자리에 없었으면 좋겠는데 꼭 저래야만 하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잔소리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사실 성격상 누가 물어봐도 얘기 사실 그렇게 막 잘하고 이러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건 개인의 취향이고 또 상황이 그렇고 하니까. 근데 요즘은 이제 질문들을 하도 많이 하니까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내가 요런 거 요런 거를 그동안 시행착오도 겪고 그러면서 지금의 어, 좀 깔끔하고 수납이 잘 된 집을 갖게 됐구나. 물론 저희 집도 아직은 부족한 점이 많고 그렇지만 그래도 요 정도 어, 유지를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과정이 있었구나, 요런 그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리 집에 거실에 욕실에 또 주방에 절대 이제는 들여놓지 않는 물건, 있었는데 사용하지 않고 거추장스러워서 없앤 거, 또 아깝지만 과감하게 치운 거, 요런 것들 위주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거실부터 시작할 건데요. 저희 집 거실이 사실 어, 보통 한 아파트에 사십 평대 정도 되는데 어, 방이 적고 거실을 조금 넓게 설계를 해서 좀 넓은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집의 거실에는 소파하고 티테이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타원형의 식탁 말고는 그 외에 많은 물건들을 놓고 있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일단 많은 집들이 보면은 어, 거실에 옷걸이들 많이 두시잖아요. 저는 요 옷걸이 꼭 필요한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손님들이 오면 걸어야 되기 때문에 요 옷걸이를 둔다. 그럴 때는 정말 디자인이 어, 옷을 걸어놓지 않아도 아주 예쁜, 제가 강조하듯이 꽃병이 꽃을 꽂지 않아도 예쁜 꽃병이 있듯이 이 옷걸이도 옷을 걸지 않았을 때는 디자인 자체가 그 자리에 놨을 때 좀 어, 거슬리지 않고 오히려 그 장소를 돋보이게 하는 디자인들이 있어요. 그런 디자인이면 모를까 보기에도 참 예쁘지 않은 옷걸이를 놓기도 하고 거기에 옷이 주렁주렁 걸려있는 모습은 사실 아무리 우리가 깔끔하게 거실을 정리했다 하더라도 옷걸이 하나만으로 그 주변을 이렇게 흐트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요 거실에 옷걸이 두지 말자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음은 어, 행거. 행거는 뭐 거실뿐이 아니라 보통 침실이나 이 방에도 많이 두시는데, 물론 싱글분이시거나 이렇게 작은 스튜디오 같은데 도저히 그 붙박이장이라든지 옷장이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 제가 보기에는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옷장, 뭐 붙박이장 넉넉히들 있어요. 그런데 옷이 넘쳐나는 거죠. 그러니까 따로 행가를 두고 사는데, 요 행가가 또 어느 자리에 있어서 예쁠 수가 없어요. 어, 이 행가가 있음으로써 그 방이나 그 거실의 분위기는 망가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행거 웬만하면 없앨 수 있게 옷 안 입는 거 좀 처분하시고, 모든 옷은 옷장이나 수납함이나 붙박이장 요런 데에 다 넣어서 보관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빨래 건조대. 빨래 건조대도 이제 때로 이렇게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가 있어서 어, 특히 겨울 같은 때, 여름에는 뭐 굳이 필요 없지만 겨울에 건조하기 때문에 빨래를 널어 놓으면 이제 습기 조절이 되고 이렇기 때문에 방에다가 빨래 건조대 놓는다 뭐 이런 이유라면 그거는 뭐 오케이. 그런데 빨래 건조대가 꼭 그렇지 않고요. 항상 있는 경우가 있어요. 꼭 필요하면 빨래를 빨리, 이제 빨래가 어느 정도 되면은 마르잖아요. 그럼 얼른 개켜 놓고 빨래 건조대는 접어서 보관을 했다가 꼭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스페이스가 좀 된다 하면 빨래 건조대를 방에 꼭 놔야 된다 그러면 방에다 놓고 그 앞에 파티션 같은 거로 살짝 가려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놓여있는 모습이 안 예쁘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빨래 건조대를 놓아서 꼭 놓는다 그러면 속옷, 팬티라든지 이런 속옷은 좀 중간에 걸어서 타올 같은 게 양쪽으로 걸려갖고 좀 이렇게 속옷은 가려지게 그렇게 좀 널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좀 좋고 아름답고 우리가 그림이나 음악이나 그런 거를 보여주고 들려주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들의 감성을 이렇게 키워주고 높여주기 위해서인데, 맨날 엄마 빤스, 아빠 빤스, 뭐 속옷 이런 거 보고 자라는 것보다는 좋은 거 보고 자라는 게 좋잖아요. 물론 속옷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빨래는 빨래를 널 수 있는, 뭐 보통 아파트 같으면은 베란다에 이렇게 빨래 거는 데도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티션으로 살짝 가린다든지, 그것도 안 되면 빨리 널었다가 마르면 얼른 걷어서 안 쓸 때는 따로 놔뒀다가 쓴다든지 그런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또 거실에 한쪽에 놓여있는 그 육중한, 뭐라 그러죠? 이거 우주선 같은 마사지 기계, 그거 꼭 그렇게 거실에 딱 창가에 있어야 되는지 다 같이 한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아무리 디자인이 근사하다 하더라도 그 육중한, 어, 그 육중한 마사지기는 정말 더 넓은 거실이면 모르지만 우리들이 보통 사는 거실에서 그거는 너무 육중해요. 그래서 그거는 꼭 몸이 불편해서 아니면은 내가 마사지가 꼭 필요해서 사용해야 된다 그러면은 방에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거실에서 텔레비전 보면서 이렇게 사용해야 지루하지 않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말씀이 있으실 수 있고, 또 각자의 개인 취향이 있으니까 제가 요 정도 선에서 요거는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러닝머신, 그 다음에 요 운동한다고 자전거 요거 사놓고 그렇게 막 거실에 자리는 이만큼 차지하고 있는데 차지하는 것만큼 그렇게 열심히 하고 계신지 한번 생각해 보고요. 저도 예전에 러닝머신, 자전거 다 놔봤어요. 마사지기는 그 거대한 건 아니래도 어, 좀 작은 마사지기도 놔봤고요. 제가 결혼한 지 삼십육 년 됐으니까 사실 뭘 안 해봤겠어요. 웬만한 거 한 번씩 다 해보고 경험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고 이래도 결국은 러닝머신이나 자전거는 없앴어요. 그냥 맨손으로 하는 아주 간단한 기구들만 가지고 그냥 하는데, 아, 안 쓰는 러닝머신, 자전거보다 그냥 간단한 기구가 훨씬 더 유용하더라고요. 다음은 음, 저는 방방이 이제 쓰레기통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저희 집은 거실은 쓰레기통이 없어요. 거실은 쓰레기통이 없고, 어, 주방에 쓰레기통이 있고, 여기서 저기 주방이 보이죠? 여기 거실에서 크리넥스나 뭘 간단하게 써갖고 이제 휴지가 좀 있다 그러면 저기까지 가는데 요게 사실 십 미터도 안 돼요. 요 정도 저는 그냥 움직이면서 살자고 생각하거든요. 처음에 당연히 남편도 왜 쓰레기통이 없지 이러고 두리번 두리번 찾다가 어느 순간부터 너무 부지런히 갔다가 잘 버려요. 그래서 이제 거실에는 쓰레기통을 안 두고요. 쓰레기통이야말로 아무리 예뻐도 쓰레기통이 거실에서 그렇게, 어, 눈에 아름다워 보이지는 않잖아요. 저는 쓰레기통도 되게 디자인 신중하게 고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쓰레기통이 보통은 이제 제가 쓰는 곳은 침실이든 뭐 저는 요 제가 끌고 다니는 화장대 여기에도 쓰레기통은 안 둬요. 그때그때 쓰고 저기다 갖다 그냥 버리니까. 근데 이제 남편이 쓰는 그 침대 옆하고 아들 방에는 아주 작은 쓰레기통을 한 개씩 뒀어요. 왜냐면 거기서까지 없는 거는 두 사람이 불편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먼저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또 이제 가족이 사는데 가족의 의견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 집에는 주방에 싱크대에 걸어놓는 쓰레기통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들 방에 하나, 어, 남편 침대 옆에 하나, 그 다음에 이제 욕실에 각각 아주 작은 거, 욕실에 각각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일단 거실에는 없으니까 이렇게 와서 둘러봤을 때 저희 집은 쓰레기통은 거의 하나도 안 보이는 거죠. 쓰레기통 한번 여러분들 집에서 과연 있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주방 쪽인데, 싱크대에서 나오는 쓰레기가 사실 하루에 한 번씩은 버려야 되잖아요. 특히 여름에는 어, 아무리 그래도 뭐라도 이렇게 닦으면 음식이 조금씩은 묻어있기 때문에 싱크대 주변에 있는 쓰레기통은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 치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저도 어쩔 수 없이 좀 이렇게 괜찮은 쓰레기통을 찾다가 찾아지지 않아서 한동안은 다이소에서 이렇게 거는 고리를 사갖고 비닐을 달, 달아서 써서 넣고 그때그때 버리고 그랬어요. 하루에 한 번씩은 버렸는데 그게 또 모습이 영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근데 얼마 전에 요 싱크대에 이렇게 매다는 그 쓰레기통을 하나 발견을 해서 얼마 전부터 쓰고 있는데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보통 쓰레기통들은 그 방향이 반대 방향이라서 싱크대에서 뭔가를 이렇게 버릴 때 동선이 살짝 길어서 물이 떨어지고 그러는데 요거는 어 반대 방향으로 뚜껑이 열려요. 쓰레기 버릴 때 되게 금방 버릴 수가 있어서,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깔끔하고 그래서 비닐을 치우고 지금은 요걸로 쓰면서 어 매일매일 한 번씩 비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그 키친타올 있죠. 키친타올이 웬만한 집들은 가면은 다 이렇게 보이게 해놓고 쓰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 저는 키친타올을 요 방법을 몰랐을 때는 서랍에 넣고 썼어요. 저는 좀 불편해도 요렇게 쓰는 그 좀 지나친 데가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런 키친타올 같은 게 꺼내져 있는 게 싫어서 서랍에 넣고 쓰다가 그래도 어쨌거나 좀 불편하니까 지금은 압축봉을 사용해서 이제 공중에다 부양해 놓고 안 보이는 곳에 두고 쓰는데요. 보통 집들은 보면 이렇게 보이잖아요, 키친타올이. 우리 집처럼 이렇게 쓰면 불편해서 싫다 이런 경우에도 좀 안 보이는 곳을 찾아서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윤영미 아나운서 집에 같이 정리해주고 그럴 때 다이소에서 키친타올 걸이를 그 자석 붙인 걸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냉장고의 옆쪽에 붙였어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 쪽으로 돌아가서 일부러 보지 않는 이상은 요 정면에서는 키친타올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가능하면은 요거를 조금 덜 보이게 걸 수 있는 자리가 있을까, 요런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면 좋겠다 싶어요. 물티슈 같은 경우도 다 그냥 이렇게 꺼내놓고 쓰지 말고 하여튼 요렇게 좀 체계적으로 수납을 하다 보면 눈에 보이지 않아야 되는 거는 이렇게 숨길 수 있는 자리들이 좀 있거든요. 한번 연구해 보는 걸로. 오늘은 제가 잔소리쟁이가 된 것 같은데 기왕 얘기를 시작했으니까 몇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일단 크리넥스. 크리넥스가 보통 집 가서 보면 텔레비전 다이 그 위에, 또 식탁 위에, 또 거실에 티테이블에 어디에나 크리넥스가 하나씩 놓여 있죠. 어, 물론 크리넥, 우리가 휴지를 수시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어, 저는 크리넥스도 일단 식탁 위에는 안 둬요. 식탁 위에서 쓸 때 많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거리, 바로 손만 닿으면 놓을 수 있는 사이드 테이블에 크리넥스 통을 하나 뒀는데, 대신 어, 크리넥스가 보이지 않는 뚜껑 있는 거를 쓰고 있고요. 끌고 다니는 화장대는 당연히 화장대 안에 넣어서 잘 안 보이게 해놨고, 그 다음에는 크리넥스 꺼내진 데 없어요. 물론 남편 침대 옆에, 아들 침대 옆에는 있지만 요 크리넥스가 꼭 놓여야 돼서 놓는다 하더라도 왜 레이스 막 달려서 샬랄랄라 하고 뭐 무늬 많고 막 요런 거 가능하면 안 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안 그래도 집이 복잡해 보이는데 크리넥스 통이라도 좀 깔끔하게, 그리고 크리넥스 통이 그렇게 군데군데 다 여러 군데 있어야 하는지 아마 요렇게 유심히 찾아보면 살짝 가려지는 곳에 넣고 쓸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도 한번 연구해 보시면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욕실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요. 욕실에 들어가면 락스, 그 다음에 청소하는 세제, 그 다음에 이런 솔, 수세미 이런 거 다 눈에 보이게 놓잖아요. 그리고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 그래서 들어가면 울긋불긋 파랗고 빨갛고 주황색이고 이런 것들이 또 병들, 이 통들도 큼직큼직해요. 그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으니까 깔끔한 욕실이 되기가 어려워요. 어, 욕실에서 청소하는 요 도구들도 가능하면 수납함에 좀 넣던지, 근데 우리 집은 그거 수납함이 없어 이러면 요런 통 같은 거, 뚜껑 있는 거 요런 거에다 좀 이렇게 넣어서 그렇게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요. 한 가지 더인데 요거는 <laughs> 저 권은순 언니 잔소리 너무 심하네 그럴 수도 있고 좀 지나치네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도 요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영양제하고 그 뭐라 그러죠? 이렇게 건강보조식품들 전부 그 아일랜드, 주방의 아일랜드 위나 아니면 식탁 위에 다들 이렇게 많이들 놓죠. 그리고 우리처럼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다 보면 점점 점점 이 개수가 늘어요. 저희도 제 거, 남편 거 이렇게 하면 한 이만큼 스페이스가 필요하거든요. 이거를 근데 전부 식탁이나 주방 아일랜드 위에다가 놓고들 쓰시더라고요. 여러분 있잖아요. 주방이던 거실이던 식탁 옆이던 필요 없는 물건이나 안 쓰는 물건이나 이런 거 많이 이렇게 좀 없애시면 요 영양제하고 건강보조, 건강보조식품이 영양제인가요? 어, 요런 것들 넣어 놓을 수 있는 수납 그 할 수 있는 곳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것도 좀 안 보이는데 넣고 그때그때 먹을 때, 사실 영양제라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몰아서 한번 먹거든요. 또 어떤 분은 뭐 아침, 점심, 저녁 때 드시더라도 그때그때 이렇게 꺼내서 먹으면 되니까. 근데 어, 나는 건망증이 심해서 나는 잘 까먹어서 눈에 보여야 돼 이러고 끝까지 말씀을 하신다면 그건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것도 가능하면 이렇게 수납을 잘 해서 눈에 좀 안 보이게 해놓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집이 좀 더 깔끔하고 아름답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데 노력을 해주십사 하고 오늘 잔소리 좀 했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누르고 안녕히 계세요.